안녕하세요. 건국대 입학처 입학팀장 김경숙입니다. 건국대 입시톡 영상을 통해 모집 요강을 함께 읽어봤었죠. 이제는 2024학년도가 아닌 내년이죠. 2025학년도 입학전형 관련입니다. 대학은 3년 예고제에 의해서 여러분이 고2 5월에 여러분이 고3이 되어 지원하는 입학 전형의 방법과 선발 인원 등을 입학전형 시행계획이라는 이름으로 공시합니다. 그러니까 2025 입학생을 위해 2023년 5월에 2025 입학전형 시행계획을 발표한 거죠. 입학전형 시행계획은 대학의 학사조정 등의 불가피한 사항을 제외하고는 변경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고3 5월에 보시는 수시 모집 요강도 입학전형 시행계획을 보다 자세하게 풀어서 제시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025학년도 입학전형 시행계획은 건국대 입학처 홈페이지 공지사항으로 가시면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2025학년도 입학전형 시행계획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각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책임입학사정관 이정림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책임 입학사정관 방유리나입니다.
이정림 책임 입학사정관님, 2025학년도 입학전형 주요 변경사항이 있을까요?
2025학년도 입학전형 시행계획 1페이지를 보시면 모집인원 변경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025학년도에 가장 주목하실 모집인원의 변경은 학생부 교과전형인 KU 지역균형입니다. 전년 대비 99명이 증가하여 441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KU 논술 우수자의 경우 120명이 감소한 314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모집 인원이 92명으로 늘어나는 학생부 종합전형 사회통합은 지원 자격 변경과 함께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페이지 공통 변경사항 중 첫 번째는 대학 수학능력시험 반영 영역의 변경입니다. 2024학년도에 계열별로 필수로 선택해야 할 과목이 있었다면 2025학년도에는 선택 과목 지정이 폐지됩니다. 이는 논술 위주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수능 위주 전형에 모두 적용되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것은 학교폭력 조치사항 감점표 적용입니다. 2025학년도 전체 입학 전형에서 학교폭력 조치사항 기재 항목에 따른 감점표를 적용하여 총점에서 감점할 예정입니다. 감점표는 모집 요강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5 입학전형은 큼직한 것들의 변화가 많은데요. 예비 고3 학생들 집중해서 들으셔야겠습니다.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으로 나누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수시와 정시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학년도 시행계획 3페이지를 보시면 수시 모집 주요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기초생활 및 차상위 대상 특별전형이 이전에는 수시 모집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진행했었는데 2025학년도에는 정시 모집 수능 위주 전형으로 수능 100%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둘째, KU 논술 우수자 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 반영 과목에서 계열별 선택 과목 지정이 폐지됩니다. 자연계열의 경우 2024학년도에는 탐구 영역에서 과학 과목 중에 두 과목을 응시해야 했지만 2025학년도에는 탐구 영역에서 과학이나 사회 과목 중 두 과목을 응시할 수 있습니다. 셋째, 학생부 종합전형 사회통합의 경우 2024학년도에는 지원 자격이 다양하였으나 2025학년도에는 국가보훈기본법에 따른 교육지원 대상자와 농어촌 학생, 기초생활 및 차상위로 단순화합니다. 농어촌 학생과 기초생활 및 차상위 지원자의 경우 수시 전형에서는 학생부 종합으로 지원하고 정시 전형에서는 수능 위주 전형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해당 지원 자격의 경우는 지원의 기회가 확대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넷째, 학생부 교과 전형 KU 지역균형과 실기실적 KU 체육특기자 전형의 육상 및 테니스 지원 자격이 일부 변경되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부 종합 특성화 고졸 재직자 전형이 모두 수시에서 진행되었는데 정원 내 인원인 6명은 정시 다군에서 정원 외 인원인 130명은 수시에서 모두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정시 모집의 주요 변경사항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대학 수학능력시험 반영 방법의 변경입니다. 2024학년도의 인문 1은 언어 중심으로, 인문 2와 자연 1, 자연 2를 수리 중심으로, 그리고 예체능으로 구분을 단순화하였습니다. 선택 과목 지정도 폐지했습니다. 영어 등급 환산표의 경우도 계열별로 상이했으나 공통사항으로 통일해서 단순화하였습니다. 둘째, 수능 위주 전형의 농어촌 학생의 경우 지원 자격 중 특성화고와 각종 학교의 지원이 불가한 것이 추가되었습니다.
주요 변경 사항만 들어도 건국대 2025 입학 전형이 2024 대비 많은 변화를 보이고 있네요. 특히 2025 학년도에는 모집 인원이 증가한 KU 지역균형과 사회통합을 눈여겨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2025 입학전형 요약을 좀 더 자세하게 읽어주시면 아마 2025 학년도 건국대 입학전형을 준비하는 건국대 바라기들에게 큰 힘이 될 듯 합니다. 박유리나 책임 입학사정관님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2025학년도 입학 전형별 세부 사항은 8페이지부터 11페이지에 걸쳐서 저희가 안내하고 있습니다. 먼저 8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수시와 정시 전형별로 전형 방법 및 모집 인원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앞서 주요 변경사항으로도 확인하신 내용입니다. 그리고 9페이지에는 각 전형별로 지원 가능한 고교 유형을 표로 제시했습니다. 크게 일반고, 자율고, 특수목적고, 영재고, 특성화고 등으로 구분했는데 전형에 따라서 고교 유형이 제한되기 때문에 지원하시기 전에 반드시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10페이지에는 전형별 전형 요소 반영 여부를 일목요연하게 표로 좀 제시해 두었습니다. 수시 모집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인 KU 지역균형의 경우는 교과 정량 평가를 기준으로 하되 교과 정성 평가를 함께 진행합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경우는 공통적으로 학교생활 기록부 전 항목에 대해서 서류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논술 전형의 경우는 논술고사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반영이 되고 실기 실적 전형의 경우는 실기고사와 실적평가를 반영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수시 모집에서는 각 전형별로, 정시 모집에서는 전형별, 모집 단위별 차이가 있으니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1페이지에는 전형 방법에 따라서 전형 요소별로 반영 비율을 요약해서 제시했으니 미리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표로 제시되니까 정말 쉽게 이해가 됩니다. 네, 2025 학년도 전형 일정은 지금 알 수 있을까요?
2025 학년도 입학전형 시행계획에 제시된 전형 일정을 보시면 수시 원서 접수는 24년 9월 9일 월요일부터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시 합격자 발표는 24년 12월 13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정시 원서 접수의 경우는 24년 12월 31일 화요일부터 접수가 가능하고 합격자 발표는 25년 2월 7일 금요일까지입니다. 2025 학년도 수능 시험이 24년 11월 14일 목요일에 진행될 예정이고 최종 전형 일정은 모집 요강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전형 일정과 내용은 모집 요강을 꼭 확인해야겠습니다. 2025 학년도 입학전형 시행계획 13페이지와 14페이지에 있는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을 보면 3,024명이네요. 자, 15페이지와 16페이지의 전형별 모집 인원도 확인해야겠는데요. 박유리나 책임 입학사정관님 추가 설명 해주실 수 있을까요?
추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모집 단위별로 진행하는 입학 전형별 선발 인원이 있습니다. 먼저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모집 단위를 살펴보신 뒤에 해당 모집 단위에서 진행하는 입학 전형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몇 가지 좀 예를 좀 들어드리고자 합니다. 가령 수시 모집에서 내가 문과대학에 있는 국어국문학과를 지원한다라는 친구가 있다면 학생부 교과 KU 지역균형과 학생부 종합 KU 자기추천, 사회통합, 특수교육 대상자, 그리고 논술, KU 논술 운수자 전형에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사회환경공학부에 지원하는 학생이라면 학생부 교과 KU 지역균형과 학생부 종합 KU 자기추천, 사회통합, 특성화 고교 졸업자, 논술 KU 논술 우수자 전형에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내가 KU 융합과학기술원에 있는 줄기세포 재생공학과를 지원하겠다 하는 친구가 있다고 한다면 학생부 교과 KU 지역균형과 학생부 종합의 KU 자기추천, 사회통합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모집 단위별로 지원 가능한 전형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지원을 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본인이 지원하는 학과에 맞게 가능한 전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17페이지부터 43페이지까지는 수시 모집과 재외국민과 외국인 전형, 정시 모집에서 진행하는 모든 전형의 모집 인원, 지원 자격, 전형 방법, 선발 원칙 등을 상세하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 시행계획의 45페이지부터 46페이지까지는요. 학생부 교과 정량 반영 방법이 제시되어 있고요. 47페이지와 49페이지에는 대학 수학 능력시험 반영 방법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0페이지부터 52페이지까지는 학생부 위주 전형에 대해서 상세하게 안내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전형에 맞춰서 상세 정보를 확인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입학전형 시행계획에도 정말 많은 정보가 담겨 있네요. 자, 2025 학년도 입학전형 시행계획을 함께 읽어주신 이정림 책임입학사정관님, 네, 박유리나 책임입학사정관님 감사합니다. 네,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우리 건국대 바라기들에게 두 분께서 응원의 말씀 해주시면 정말 큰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을 지나서 고등학교 2학년이 되면서 입학전형 시행계획을 처음 만나보게 되실 텐데요. 물론 고3에 가서 보게 되는 모집 요강도 중요하지만 미리 입학전형 시행계획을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학과 그리고 해당하는 전형 살펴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입학전형 시행계획에는 건국대학교의 2025학년도 전체 입학전형에 대한 내용이 제시되어 있기에 입학전형의 구조와 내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집 시기별로 자세한 내용은 각각의 모집 요강을 확인해야 합니다. 재외국민과 외국인 전형 모집 요강, 수시 모집 요강, 정시 모집 요강을 통해 관심 있는 전형의 세부 사항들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셔서 2025학년도에 건국대학교 교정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2025 학년도 입학전형 잘 준비하시고 원하시는 결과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건국대 바라기들
화이팅!
화이팅!